안녕하세요. 아이에타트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초에서 나오는 입니다. 근데 얘는 감시자입니다. 그리고 이 물감들은 다 샀습니다.
이번에는 노란색.
그런데 이쪽 보라색은 캣냅을 만들 수 있으니까 캣냅. 근데 얘는 이쪽에 딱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띠용띠용도 될 수도 있고
이거를 땡땡.
이쪽에 해주고
이것도
그리고 이쪽에 딱 도장을 찢어주면 어떤 모양이 짜잔! 이 같은 모양이가 나왔습니다. 꽃이 폈습니다. 반짝했습니다. 엄청 아닙니다.
이거 봐요.
이거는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했어.
이쪽에 딱 꺼주고 이쪽에 합니다. 이거는 어려운 물체입니다. 이거는 얘가 만든 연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새식량. 아, 죽었다.
이번에는 또 하얀색 물감을 꺼내볼게요. 하얀색 물감이는 이렇게 찡글찡글해.
그리고 이거는
찡글찡글 물감. 마피 페인트. 이렇게 끈적끈적 느낌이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엄청 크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길게 될 수 있고 그래서
마지막은 어떤 걸 해볼까요?
어떤 색이야 이거 해볼게요.
이번에는 바로 핑크색도 해볼게요.
나는 또 핑크색?
우와. 핑크색은 예쁘지요?
왜 또 나 왜?
와, 예쁘죠? 그리고 얘는 도장표를 꽉 눌려주고
그리고 이번에는
다다다 꽉 꽉.
이쪽을 See you!
이렇게
이렇게 다다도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쏟아질 수
입니다.
이렇게 쏟아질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쪽에 넣어주고 이쪽에 모양새도 만들 수 있는 거 오징어 게임의 칠판을
이렇게 크게 해주고
그리고 또 해볼게요. 꽉 눌러주고 얘를 꽉꽉꽉꽉꽉꽉
한번 이렇게 꾹 주는
눌러 이쪽에 살살살살 비벼주고
다시 이렇게 감시자의 몸이
이번에는 이거는
이렇게 짠 이렇게 아까 전에 해본 적
이렇게 그런데 이거는 봐봐요. 이렇게 예전에 똑같은
슬라임이 이렇게 쭉쭉쭉쭉
똑같게 해주고 이쪽에 해주고 이쪽에 닦아주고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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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이렇게
영상이 그렇게
아유
그런데 이거는 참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비벼주고
얘도 이렇게 해주고 비벼주고
이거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햄버거 피자처럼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뚜 아니 아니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길쭉하게 척척척척 쭉쭉쭉 이렇게 쭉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 거.
이렇게 똥 모양처럼 만들 수 있는 거.
이쪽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핑크색이야. 이번에는
하트.
섞어볼게요. 핑크색 하트는
짠! 엄청 큰
핑크색 슬라임이 될 수 있어.
근데 얘는
이렇게 얘네들은 안 섞지.
나라라라 좀 이번에는 얘를 늘려볼게요. 엄청 크게요. 이렇게 해주고 다다다다다다 해주고
이렇게 했다가 이거를 엄청 크게 했다가
이번에는 회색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회색이는 이거를
이번에는 이렇게 비벼주고 이렇게는 햄버거 메스커 모양.
준사 이번에는 이쪽에 얘처럼 똑같은 옷인데요. 그리고 얘를 딱딱딱딱 열어주고 얘도 똑같게 해주고 얘처럼 땅땅땅땅땅 얘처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짠짜잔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떤 거를 섞어볼까요? 이번에는 보라색을 섞어볼게요.
회색이안요? 회색이안 보라색이안 합쳐해볼게요.
이렇게 길쭉하게 했다가 합체.
이번에는 내가 마구마구 섞을게요. 어떤 모양이가 나올까? 어떤 색깔이 나올까? 어떤 색깔이 나올까?
짱통이 케이스.
이렇게 진한 거로 됐습니다. 이번엔 노란색이란 얘랑 섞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땅땅 짜장 짜장 땅 짜장 짜장 땅땅 땅 땅
노란색이야. 이렇게 만든 노란색을
이번에는 핑크색을 섞고 이번에는 핑크색을 섞을까요? 와, 다이아몬드처럼 나왔네요. 이번에는 핑크색!
다이아몬드 모양인데 엄청 색깔이가 엄청 큰 색깔 같아요.
많이
엄청 어떻게 케이스 만드는 사람이
진짜 이번에는 자, 이거를 딱딱딱 열어주고 이거는 봐봐요. 이쪽에 땅 해주고 이쪽에
이쪽 손이가
짠!
손 나와보기.
그리고 이거는 엄청 커서 힘듭니다. 무궁화 꽃에 나오는 친구들이 말이죠. 이쪽에 다 집어넣는 이걸 팍 넘을게요. 팍 넘을게요. 이거 봐요.
이렇게
끈적 없습니다.
이렇게 끈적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봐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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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얘도
이렇게 섞어주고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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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얘네들은 정리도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 자자 이렇게 정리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거는 정리 못합니다. 그냥 버리기만 해야 됩니다.
이거는 좋은가?
쓰레기. 이번에는
트레싱을 많이 해놔? 뚜껑 부자예요. 이 뚜껑들은 봐봐요.
보라색이다.
불량식품이에요. 불량식품. 불량식품이에요. 불량식품. 이거 되나? 봐봐요. 내 겁니다. 이 색깔은 빨간색으로 됐습니다.
빨강색.
이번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는 슬라임은 영상을 많이 눌러줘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영상을 많이 안 눌러주는 내 아빠의 내 엄마한테도 다 이을 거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무궁화 꽃이 열쇠고리는 문구점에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시고 이걸 꼭꼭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아니, 버튼 너는 그리고 얘는 싸웁니다.
우정부 그래서 의정부 문구점에서 와서 빨리 삽니다.
알겠죠?
이렇게 영이 열쇠고리 밖에 있습니다. 영이 열쇠고리는 엄청 예쁩니다. 이 슬라임은 핑 레드 슬라임입니다. 레드 슬라임.
레드 신발들
니니란다
진짜 보인다.
이번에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버튼 꾹꾹.
다 했어?